안녕하세요. 어선 및 선외기, 각종 어업 허가권을 중개해드리는 탑 어선중개사무소입니다. 직접 오시지 않아도 동영상으로도 매물을 먼저 볼 수가 있고 발 빠르게 움직여 중개도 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매물 의뢰 바랍니다. 정면으로 보고 계시는 배가 매물로 나온 배이며 선명은 대선 5호 2.17톤 FRP 선외기입니다. 어업 허가권이 달려있고 선체만 분리해서도 매매가 가능하겠습니다. 2018년도 건조해서 4년 된 배이지만 외관이며 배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잡은 물고기를 보관해두는 어창은 4개입니다. 한번 열어서 안을 살펴볼게요. 하우스로 된 선실은 안으로 들어가 안전하게 배 운행을 할 수가 있어요. 선실로 들어가는 문은 옆문과 뒷문 두 군데며 선실 바닥이 낮아 서서도 배 운행이 가능합니다. 프로타와 무전기가 설치되어 있고 깔끔한 선실 내부입니다. 엔진은 야마하 300마력입니다. 배는 전남 고흥에 있으니 연락 주시고 오시면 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